아, 이곳 찾는데 한 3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. GPS를 입력을 안 해놓고 왔디만 저 밑에 오랜만에 와가지고, 아, 저기도 상황버섯이 많이 있었는데 다 말라 비틀어 갖고 껍질이 하나도 없어요. 아이고, 어? 여기도 이렇게 많이 안 컸네. 어? 에이그. 아, 이곳 찾는데 애먹었네, 애먹었어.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. 예? 여기도 상품인가? 하나 보이고. 아, 일찍 끝나가지고 골목식당에 와서 점심 좀 먹으려 생각했는데 이게 뭔 꼴이야. 응? 저기도 이제 나오고 있고요. 어? 아이고, 허리야. 허리 병신 돼갖고 이거 뭔 지랄이야. 어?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요. 오케이, 여기까지.